오늘은 이 세나테크놀로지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. 금요일날 해보려고 했다가 그냥 좀 넘겼어요. 그런데 오늘도 하한가 가까운 이 종목 가격까지 내려왔고요. 시가총액 보시면 3240억이다. 매출액 보시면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은 아니죠. 그죠? 요 1600억에서 1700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, 당기순이익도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더라. 그러면은 올해 예측을 한번 해봤을 때 요 매출액이 전년도보다 올라갈 거냐 아니냐 대략적으로 파악을 했을 때 한 곱하기 1을 하면은 전년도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. 주당 가치 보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뭐 변동폭 있지만 어느 정도 가져가고 있고, BPS 보시면 지금 27,331원이다. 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뭐 나쁘지만은 않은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. 다만 적정 주가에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분명히 있겠죠. 그런데 매출액이 뭐 꾸준하다 이런 부분들, 이 부분이 확실히 이어질 수 있느냐 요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면 답이 나오겠죠.